소그룹이 잘 되는 교회가 뭐 압도적으로 교회가 잘 되고요. 소그룹이 안 되는 교회는 그냥 쇠퇴하는 이런. 그다음에 이제 쇠퇴하는 교회하고 부흥하는 교회하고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교인과 목사님이 변화를 얼마나 수용하는가.
네.
그러니까 변화를 수용하지 않는 교회가 떨어지고요.
네.
변화를 수용하는 교회가 올라가요. 이런 특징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혁 의지죠. 혁신 의지죠.
네.
그러니까 혁신 의지가 있냐 없냐. 이거에 따라서 교회가 완전히 판가름이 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를 반대로 생각하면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쇠퇴하는 교회의 특징들이 나타나는데 그거 플러스해서 저희가 다섯 명이 뭐 샘플이 적긴 하지만 다섯 명의 쇠퇴하는 교회 목사님이 용기를 내서 저희하고 인터뷰를 해주신 거예요.
네. 네. 아이고.
그게 자기 교회를 그야말로 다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분석을 해봤어요. 분석을 했는데 몇 가지 특징, 특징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서, 설문조사에서 안 나온 것들. 어떤 게 있었냐면 목사님이 내 탓이 아니라 남 탓을 하시는 거예요. 예, 이런 현상들이 보였어요. 그러니까 환경 탓, 뭐 인구 탓, 뭐 하여튼 그런. 그다음에 목사님이 대체로 영적 침체를 겪고 계세요. 네, 이게 목사님이 이제 그 의욕적이지 못하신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런 것들이 나타나고, 그다음에 교회 전체가 기도가 약해요. 기도가 약하고, 그다음에 교회, 교인들이 영성이 약하고 이런 것들이 그대로 좀 드러나는 그런, 그런 게 좀 보이고 있습니다. 또 하나 뭐냐면 이 쇠퇴하는 교회들 아주 공통적인 특징인데 비전이 없어요.
네.
우리 교회가 어디로 가야 된다 이런 게 안 보여요. 그리고 목사님이 본인 스스로 정리가 안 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교인들한테 제시도 못하고 이렇게 나오는 거죠.